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무슨 일이세요?
음, 걱정돼서 왔어. 괜찮은가 해서.
걱정이요. 왜요?
어, 그게 일단 좀 들어가도 될까?
네, 들어보세요. 알아요. 행정실장님 자살한 거.
근데 괜찮은가 보네.
그럼요. 제가 잘못한 일도 아닌데. 그것 때문에 오신 거예요? 제가 불안해할까 봐?
음, 그래도 걱정했는데 괜찮다니까 다행이네.
사실 선생님께 한수 접견 갔던 걸 말하고 나서 좀 혼란스러웠어요. 근데 범진이가 찾아와 줬어요. 제가 걱정된다고.
범진이가?
네. 전부터 절 많이 챙겨줬거든요. 말해야 돼. 전부 솔직히 다 말이야.
경호야,
범진아,
걱정돼서 왔어. 어제 오늘 계속 표정이 안 좋길래. 왜 그래? 또 누가 괴롭히기라도 한 거야?
나, 나 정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다 고백하고 한수한테 용서받고 싶은데 부담임이 변호사라니까 너무 무섭고 우리 부담임 한수 변호사였대. 지난번 옥상에서도 아는 거 다 말하라고 하고 내가 행정실장님 지시로 한수 접견 갔던 것까지도 알고. 어떡하지? 나, 나, 나 진짜 말해도 괜찮을까?
말하지 않아도 돼. 아무것도.
범진아.
네가 원하지 않는 걸 할 필요는 없어. 남들이 뭐라 하든 신경 쓰지 마. 혹시 힘든 일 생기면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럼 범진이한테 기 선생님이 한수 변호사고 네가 행정실장님 지시로 한수 접견한 것까지 다 말한 거야?
네. 근데 괜찮아요. 범진이 정말 좋은 애니까.